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 오늘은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시즌4 영원한 미궁의 도시 빌드 소개 영상입니다. 자, 이번에 폭주의 칼날이 효과 범위가 줄어들고 데미지가 버프를 받았는데, 저번 시즌에는 강건한 축복 stacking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딜 천장이 조금 아쉬워서 이번에 제작이 조금 더 쉬워진다는 소리를 듣고 바로 민첩스태킹 폭주의 칼날 에리카로 시작을 해버렸습니다. 자, 현재 레벨은 93이고요. 허수아비 딜로 평균 2억에서 3억 사이로 나옵니다. 확실히 이번 시즌엔 결정도 잘 나오고 아이템도 잘 나와서 시즌 시작한 지 3일째인데 아이템을 생각보다 잘 띄웠어요. 그래서 이번엔 컨셉 자체를 딜찍누로 가고 싶어서 탱킹은 거의 안 챙기고 데미지 위주로 챙겨서 현재 7tier에서 파밍 중이고요. 7-1tier, 7-2tier 모두 클리어 가능하고요. 7만 개도 여러 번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탱킹이 거의 없다 보니 확실히 매핑하면서 잘 죽기는 하는데, 아직 아이템을 다 맞춘 게 아니라 데미지 먼저 띄워놓고 탱킹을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영상 순서는 장비 설명, 스킬 세팅, 히어로 특성, 재능 보드, 신의 조각상, 계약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입니다. 자, 이 빌드는 민첩을 많이 올려서 번개 데미지와 공속을 올리는 컨셉인데, 크리티컬 수치와 크리티컬 데미지도 많이 챙겨서 데미지를 더 뻥튀기 시켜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현재 투구와 허리띠는 결정이 부족해서 임시로 쓸만한 걸로 사용 중이고요. 나머지 부위들도 아직 완벽하게 만들어지진 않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투구는 깨어난 머리를 써서 가성비 아이템으로 쓰고 있고요. 최종적으로 가야 할 투구 옵션은 서브 옵션으로 민첩 또는 민첩 및 힘이나 지혜, 크리티컬 데미지의 티어가 높은 아이템이고요. 메인 옵션으로는 원소 데미지나 범위 데미지 하나 챙기고 HP 회복이나 최대 HP가 티어가 높은 걸 챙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갑옷은 왕가의 성쇠를 쓰고 있는데, 이것을 쓰기 전에 레어 갑옷 중에 민첩, 민첩 퍼센트 증가, 모든 속성 티어가 높은 걸 쓰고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왕가의 성쇠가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왕가의 성쇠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정이 부족하시면 레어 갑옷 중에서 민첩 위주로 챙겨서 쓰시다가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머지 목걸이, 장갑, 신발, 벨트, 반지까지 챙겨야 할 옵션이 모두 동일한데요. 서브 옵션으로 민첩, 민첩 및 힘이나 지혜, 모든 속성, 크리티컬 데미지, 각종 저항 중에서 티어가 높은 거 챙기시는데, 민첩 1tier나 0tier는 꼭 1순위로 챙겨주세요. 메인 옵션은 가능하면 HP가 붙으면 좋고, 원소 데미지나 범위 데미지, 혹은 원소 데미지 관통, 1초당 HP 회복 옵션 위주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현재 메인 옵션에서 최대 HP를 많이 못 챙겨줘서 매핑에서 잘 죽습니다. 최대 HP가 한 3000에서 4000 정도는 찍어야 그때부터 좀 덜 죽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무기입니다. 자, 무기 옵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민첩 12포인트당 공격의 번개 데미지 추가와 민첩 1tier 이상을 확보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작하는데 가격이 좀 들다 보니 기본적으로 이 두 옵션 다 1tier인 걸 거래소에서 검색해보면 최소 200에서 300결 정도는 나갑니다. 처음부터 직접 제작하실지 아니면 1tier가 두 줄 붙은 기본 무기를 사서 제작을 하실지는 본인이 선택해 주시고요. 나머지 옵션 중에선 메인 옵션은 해당 장비 번개 데미지 추가와 원소 데미지 추가, 원소 데미지 관통 등이 붙으면 제일 좋고요. 서브 옵션에서는 크리티컬 데미지, 연속 공격 확률이 붙으면 제일 좋은데 장비 제작 시에 위에 언급한 옵션 중에서 1tier에 가까운 게 먼저 붙으면 우선 쓰셔도 괜찮습니다. 무기 하나를 제대로 만들려면 대략 500결 정도는 쏟아 부어야 만들어질 거라 중간에 거쳐가는 무기들을 여러 개 쓰셔야 할 수도 있어요. 자, 아직 아이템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지만 현재 민첩이 1250 정도 나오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HP는 2000 정도입니다. 자, 저항은 지금 제대로 맞춰지지 않았죠? 탱킹에 있어서 아직 보완할 점이 많지만 초반에 데미지 옵션 위주로 챙겨서 다행히 파밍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앞으로 탱킹 쪽도 같이 챙겨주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장비 설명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이제 스킬 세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폭주의 칼날에는 번개 데미지 추가와 라이트닝 슬로터, 정교한 공격, 분노의 슬래시, 연속 공격 쓰고 있고요. 회복 스킬로는 생명의 원천에 암호 활성화, 광폭한 야성, 응급 회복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 스킬로 나선 공격을 쓰는데, 자, 여기에 고속이동, 정교한 공격, 경화를 달아놨고요. 이동 스킬은 점프 공격 쓰셔도 무관합니다. 본인 마음에 드는 걸로 써주세요. 자, 그리고 분노의 불꽃폭풍에 쾌전, 직진, 효과 강화 넣어줬고요. 황소의 분노에 쾌전, 효과 강화, 직진, 광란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 스킬로 썬더볼트 엘프 소환, 블레이즈 엘프 소환에 표식 달아서 쓰고 있고요. 추가로 맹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적중 저주 부여에 감전과 봉인 전환을 달아서 저주를 쓰고 있고요. 자, 탱킹이 약한 부분을 이 자동 방어에 봉인 전환과 고통의 지연, 지속시간 연장으로 이 데미지 완화를 써서 커버를 해줬어요. 확실히 자동 방어로 고통의 지연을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매핑에서 생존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요. 이거는 꼭 써주세요. 자, 그리고 혼불은 102 스킬 데미지나 혹은 생존 관련 옵션들 중에서 빌드에 도움이 되는 옵션들 붙은 걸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히어로 특성입니다. 자, 13레벨에 끈질긴 고양이, 32레벨 때 놀이, 50레벨 때 고양이의 연주, 62레벨에 고양이 걸음, 80레벨에 고양이 시야 찍어줬고요.
히어로의 유물로 연속 공격 데미지 증가 1tier, 추격 중첩 1회당 연속 공격 시 공격 속도 2% 추가 쓰고 있는데, 연속 공격 관련 옵션 붙은 게 가장 괜찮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히어로 추억으로 연속 공격 데미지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붙은 거 써줬고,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저울 앞에 위선적인 저울질을 두 개를 꼭 써주세요. 이 짝수 각인에 각인할 때마다 민첩이 18%에서 최대 25%까지 올라가는데, 25%짜리는 너무 비싸서 우선 싼 걸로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재능 보드입니다. 자, 첫 번째는 사냥의 여신 보드를 쓰고 있고요. 10포인트에 예민 찍어줬고요. 20포인트에 공종걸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노드는 이렇게 찍어주시면 된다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 보드는 블레이드 러너를 쓰고 있고요. 18포인트에 전도 쓰고 있고요. 36포인트에 기묘한 각도 쓰고 있습니다. 자, 패시브 포인트도 똑같이 이렇게 쭉쭉쭉쭉 따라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보드는 레인저를 쓰고 있고요. 18포인트에 인력 쓰고 있고요. 36포인트에 가까운 거리 쓰고 있습니다. 자, 패시브 포인트 쭉쭉쭉쭉 쭉쭉쭉쭉 이렇게 쭉쭉 쓰시고, 자, 지금 93레벨인데 이제 레벨업 하시면은 HP를 조금 확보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thinking이 좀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신의 조각상에서는 저는 주로 공격 데미지, 근접 데미지, 일반 데미지, 공격 속도, 크리티컬 데미지 위주로 챙겼고, 이 민첩 20포인트당 번개 데미지 1% 증가, 요거는 유효 한도가 1개라서 요거 옵션 하나는 꼭 챙겨주세요. 자, 그리고 민첩 퍼센트 증가도 이제 비싼 거에 있는데 그것도 구할 수 있으면 구해주시면 데미지 증가에 도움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체력이라든지 뭐 아니면 생존에 도움이 되는 옵션 같은 것도 챙겨주면 도움이 되니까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계약입니다. 자, 정령 3마리 중에 1마리는 드롭 수량 증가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공격 데미지, 공격 크리티컬, 공격 속도 증가 붙은 거 쓰고 있고, 나머지 한 마리는 원소 데미지, 원소 관통, 시전 속도 증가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선 시전 속도 증가가 필요가 없으므로 이거는 전환 기능을 통해서 드롭 수량 증가로 바꿔줬어요. 정령은 드롭 수량이나 아니면 공격 관련 혹은 원소 관련이기만 하면 됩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쓰셔도 되고요. 전환 기능을 통해서 드롭 수량 증가로 바꿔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데미지가 충분하다면 뭐 여기 이제 다 드롭 수량 증가로 바꿔주시면 파밍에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그것도 참고해주세요. 자, 빌드에 대한 설명은 다 끝이 났고요. 아직 장비가 완벽하지 않은데 데미지는 훌륭하게 잘 나오고 있고, 확실히 저항이랑 HP가 낮아서 탱킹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데미지와 탱킹 둘 다 챙기는 걸 목표로 이번 시즌 쭉 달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템 업그레이드는 영상에서 말씀드린 옵션들의 티어들 1tier나 0tier까지 올리는 걸로만 잡으셔도 데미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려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